안녕하세요 여러분. 환영합니다. 반갑습니다. 예, 오늘 이런 귀한 자리를 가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신 우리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이번 축제의 테마가 미드바르라고 이렇게 적혀 있죠. 미드바르는 히브리어로 이 광야라는 뜻인데, 제가 지금 1987년 9월에 초에 이 동네에 지금 들어와서 36년째 살고 있는데, 제가 있던 곳이 광야라는 생각을 합니다. 이 동네가 광야고, 제가 만난 사람들이 광야고, 또 제가 돌보고 섬기고 있는 사람들이 광야에 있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광야하게 되면 여러분, 광야는 첫째 길이 없어요. 들어가면 물도 없어요. 쉴 수 있는 안식처도 없어요. 그리고 광야에는 뱀과 독사와 전갈이 우글거리고 사나운 짐승들이 울부짖는 그러한 장소, 곧 죽음의 장소가 광야죠. 이 광야에 와서 많은 사람들이 맴돌며 이런저런 독충에 맞은 거예요. 독충에 맞고 독총에 맞아 주저앉고 쓰러지고 자빠지고, 그렇게 해서 독총에 마취당하고 마비되고 그리고 죽어가는 이러한 환경입니다. 이들이 광야에서 방황하면서 자기를 생각할 때 부모로부터 버림받고 세상으로부터 버림받고 사회로부터 버림받아 마침내는 자기도 자기를 광야에 버려버리는 그러한 상황에 처한 자신을 저주받은 운명이라고 생각하는 이런 사람들이죠. 이런 사람들에게 우리가 다가가서 하나님의 사랑으로 그들의 손을 붙잡아서 일으켜주고 치료해주는 이런 일을 지금까지 해오는데, 이들의 삶을 잠깐 이렇게 보면 나는 저주받은 운명, 나는 살아서는 안 될 존재, 나는 없어져야 될 존재라는 이 의식에 사로잡혀 있다 보니 한강에서 뛰어내리고 5층 건물에서 뛰어내리고 달려오는 자동차에 정면 충돌해서 자기를 죽이려 하고 제초제를 들고 나와 언제 마실까? 제초제를 들고 다니고 산비탈을 차를 몰고 가다가 차를 굴려버리고 농약을 타서 막걸리를 마시려 하고 아파트 난간에서 떨어지겠다고 전화를 하고 한강에 빠지러 가서 죽겠다고 전화를 하고 나는 그들에게 야, 내가 달려갈 때까지 너 죽지 마. 너 뛰어내리지 마. 너 이 농약을 탄 막걸리 마시지 말고 있어. 이러면서 그들을 붙들어주고 광야에서 이들을 살려내는 일을 했습니다. 저희들이 다가가서 이렇게 돌보는 것은 하나님의 사랑의 손 내밈이었습니다. 하나님이 그 죽어가는 그들에게 우리를 통해 이 손을 내미셔서 그 죽어가는 영혼, 절망 속에 묻어버린 영혼을 이렇게 손잡아서 일으켜주는 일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를 만났는데, 연약하고 부족한 우리를 만났는데 그들은 하나님을 만난 것으로 감동을 받고 하나님이 나를 이렇게 사랑하셔서 나를 일으켜 주셨다라고 이 영혼이 은혜를 받고 일어나기 시작했어요. 살아나기 시작했어요. 그들이 살아나서 그래, 세상으로 버림받았지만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신 즉 살자, 살아보자, 삶에 대해 도전을 해보자 하고 일어나게 되며 절망 속에 있던 나를 찾아오셔서 일으켜서 살려주신 이 사랑의 하나님에 대해 노래를 하고 찬양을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들을 광야 미드바르 콰이어라고 이름을 짓게 된 거예요. 광야는 죽음을 의미하고 절망을 의미하고, 드리머는 꿈을 꾸는 사람을 의미하고, 콰이어는 합창 내지 합창단을 의미하고, 죽음에 있던 자들이 꿈을 갖고 일어나 하나님을 노래하고 찬양하는 광야 드리머 콰이어가 이렇게 해서 태동이 되게 된 거예요.
저의 바라는 것은 절망했던 이들이 살아나서 가슴으로 부르는 이 노래, 영혼으로 부르는 이 노래를 부를 수 있도록 하나님 오늘 비오지 않게 해 주옵소서. 3시부터 5시까지는 비오지 않게 해 주옵소서. 기도를 했어. 나만 기도한 게 아니고 우리 김옥자 권사님도 기도했어요. 오늘 비 안 오면 김옥자 권사님이 기도한 줄 아시기 바랍니다. <laughs> 웃으려고. <laughs> 네. 그렇게 해서 이들이 부르는 이 노래를 통해 이 노래가 가을 바람을 타고 이 시대 여기저기 좌절하고 절망하고 죽으려는 생각 속에 지배당하는 사람들 속에 흘러 들어가서 그들이 하나님의 만지심 속에 영혼이 살고 마음이 살고 꿈이 살고 생각이 살아나 하나님의 은혜로 다시 살려내는 이러한 희망의 노래가 이들을 통해 불려지고 이들을 통해 이 표현되는 이러한 복된 축제의 자리가 될 수 있도록 하기 위해 오늘 이 자리를 마련하게 되었습니다. 이 자리에 오신 여러분 모두 감사합니다. 우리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과 축복이 우리 모두에게 함께하는 복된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이 일에 함께 애써주신 우리 모든 직원들, 우리 모든 후원자분들, 또 함께해 주셨던 모든 분들, 또 이 자리에 열심히 참여해 주신 우리 콰이어 멤버들, 그리고 이 일을 위해서 애써주신 우리 그리스도 선교사님, 여러분 모두 감사를 드립니다. 끝날 때까지 가지 마시고 이곳에 끝까지 함께해 주셔서 이 축제를 즐기며 위로받고 치료되고 꿈을 갖고 그리고 하나님의 능력의 붙드심 속에서 우리 모두 일으킴을 받고 살아나서 하나님의 영광 위에 살아가는 이 시대의 희망이 되기를 바랍니다. 할렐루야. 네. 이상 마치겠습니다.